면도기 PTSD? PTSD가 뭐의 약자야? 아, 진기. 아니, 왜 신기는 어디 갔냐고. 신기 어디 갔어, 진짜. 아, Post Traumatic Stress Disorder. <laughs> 외상, 외상.
와, 이건 뭐 찍어야 될까? 하늘비?
하, 저것도 진기가 딜 졸라 딜하거든?
하늘비?
저 힐하거든?
그렇겠지. 결국에는 각 잘 보다가 한 방 꽝 노래.
음.
그거 말고는 답이 안 보인다. 지금. 뭔가 매질을 해도 잘 안 까이는 느낌이라.
응?
음.
뭐야? 왜 고인물이야, 이 점수 때? 나 왜 1600대인데 고인물이야? 뭐지? 흑마 암수 줄게. 흑마 암수? 해봐줘. 아, 10만. 아, 미안.
아, 해줄.
또 풀었다. 내가 얘.
나 허리?
응?
한번 가볼게. 누가 뽑게 그래서.
이거 반사시키는 거 있어? 스킬?
아, 안 되겠다. 썼어. 이미.
아, 썼어?
급장은 크로스 됐어.
해제할게. 해제했어. 아, 씨발. 해제했는데. 피 까지는 거 봐.
돌아야 돼, 그냥 우리. 분리해, 지금.
음. 안광 믿고 저러는 거거든? 됐어. 흑마, 아, 나 10만. 아, 나 간다, 이거.
돌렸어. 안 가, 안 가, 안 가. 지금 방금까지.
죽고까지.
흑마스타. 무적. 이거 떨면 되는데.
살긴 살았는데.
어둠까지. 응. 빼, 그냥 빼, 그냥 빼. 이거 의미 없는 어둠.
음.
이거 무적 나왔거든? 나 허리 노출, 허리 노출.
강타 줄게. 아, 스턴, 풀.
무리 안 해, 무리 안 해.
응. 암수.
돌아, 돌아, 돌아. 흑마시야 계속 복방 나왔어.
나 10마.
해제, 해제. 상향 20초.
복방이야, 지금.
응. 방금 10초. 강타 있죠. 흑마한테 지금 돼?
아니야, 강타 없어. 암습 줄게.
몇 초?
흑마한테 암습.
꼭 해제해봐.
해봐줘. 된 거. 두 번째 해봐줘.
마무리. 잡았어.
오케이. 아따, 졸라 빡세네.